SBS Plus.
가십시오. 잘하자. 응, 갑시다. 가자. 응, 갑시다. 이름 순으로 서야 돼.
불안 증세.
순자님 그다음에 누구지? 우리 이렇게 맞아, 우리 이렇게
이렇게 끝.
손에 뭔가 하나씩 들고 있네요.
자, 여러분이 첫날 정성스럽게 고른 사진이 있어요.
네.
하나씩 오픈할게요.
뭐예요? 지금
열면 되나요?
언니, 우리 취향이 똑같아. 우리 둘이 커플하면 안 돼요?
우리 둘이 커플.
아, 다 비슷해. 야, 다 똑같아 이거.
깜짝 놀랐어, 우리도?
다 똑같아.
어? 아, 진짜네?
와, 진짜.
소름.
어? 남자 다 똑같아.
나만 다른?
한 명 빼고 다 똑같은 거야.
나만 다릅니까?
근데 나도 보고 싶어. 나도 보고
남자분들은.
근데 나도 보고 싶어. 나도 보고
남자분들은.
누구? 어떤 어머니지?
누구 같아요? 정숙?
정숙.
정숙?
정숙 보여.
정숙 느낌 있다.
눈이 있어, 눈이.
어.
정식님부터 여자들한테 살짝 보여주세요.
누구셔, 누구셔?
다 똑같은 분 골랐어.
오, 아 진짜?
누구셔, 누구셔?
다 똑같은 분 골랐어.
오, 아 진짜?
다 여기야. 엄마.
뭐야, 하늘이도 왔어?
아, 진짜. 그래, 얼굴이 있어.
잠깐만, 그러면 영숙 씨도 정숙 씨네 당연히? 영숙 씨도 정숙 씨하고 또? 그렇죠?
근데 이제 정숙 씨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아, 그러네.
믿을 게 우리 엄마밖에 없더라니 내가.
자, 영숙 씨는 이제 정숙 씨.
야, 뭐야! 다 나를 따르라.
축하해.
아, 너무 기분 좋아. 아, 운 보람이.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해.
아니, 이건 정숙님이 아닌데 왜 정숙님이 좋아하세요?
반은 정숙님이잖아요.
어머니가 출연하셨어야 되네.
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야 되는데.
출연했어.
어머니 모셔와.
아.
어머니 모셔와.
아, 진짜.
자, 여자분들 이제 남자들한테 한번.
너무.
우와.
오.
정순 씨가 어?
영식 씨 아니에요?
정수 씨.
정숙 씨 아버님 같은데?
정수 씨 아버지.
영호 씨.
우와.
오.
아버님 모셔와.
아, 안녕하세요.
정식 씨.
정식 씨?
정식 씨 아버지.
느낌 있다.
아, 안녕하세요.
저예요.
아, 아침부터?
여기도 난리 나. 난리 나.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잘 맞췄다. 잘
인연인데, 인연이야, 정식 씨랑. 어?
아버님 모시고 와.
아이고 더워. 야. 내가 문제네.
왜?
내가
아, 뭐야. 아.
중요해, 정숙 씨가 중요해.
자, 정숙 씨가 과연 고른 게 아버님 사진일지, 영수 씨. 영수 씨.
와.
잠깐만. 어, 맞는데?
맞아. 영수 씨 아버지야.
그지?
영수 씨 미래판 아니에요?
그냥 딱 보이는데?
영수 씨 아버지예요.
영수 씨 50대 때 아니야?
맞죠?
40대 때? 나 영수 아빠요.
이렇게 이어진다고?
와.
이어진다고?
맞지? 어머, 어떻게 둘이 맞아? 어떡해! 대박이다.
맞아! 됐어. 미쳤다. 이건 운명이지.
이거 진짜 데스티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정해져 있던 것처럼 아주 그냥 서로에 대한 부모님 사진을 딱 골랐네.
이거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 알고 나서 뽑은 게 아니라 입수할 때 그 부모님 보고
촬영 전입니다, 여러분.
너무 신기하다.
아.
운명이다, 운명.
진짜 미치겠다 이거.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오, 소름.
아, 저 운명이란 단어가 떠오른다.
아, 맞았잖아. 운명이야.
서로 맞으신 분 좀 가운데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아, 미치겠다.
오, 우리 들러리다. 야, 들러리들 붙어.
우리
이게 말이.
너가 가장 행복한 거야 이제.
아, 기분 너무 좋다 진짜. 우리 엄마밖에 믿을 게 없다. 내가 계속 입버릇 했는데.
이게 어떻게 돼?
부모님이 맺어준
와.
참 남자들 보는 다 똑같네 진짜. 어쩜
왠지 몰표 날 것 같았어.
이분만 특이하고 다 똑같네.
이런 개성 없는 사람들.
이거 뭐.
좋다.
운명이다.
와.
신기해. 진짜 신기해. 기분 좋겠다. 좋아.
잘 됐으면 좋겠다 이제.
맞아, 기분 좋을 것 같아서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이제 더 그게 된 거죠. 아, 뭐야, 이 운명인가? 북에 이어서 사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거의 가닥을 잡은 것 같아요. 이제 뭐 가자, 가면 되겠다. 된 거죠.
유일하게 한 커플 영수님이랑 나온 것도 이거 약간 하나의 존재한 인연이다. 약간 천생연분이다. 이 말은 조금 떠오르는 것 같아요. 북의 가족 사진에 이렇게 <laughs> 사돈 사진처럼 뭔가 이렇게 된 것 같고, 지금 마음 같아서는 두 달 후 이 방영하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한 두세 달 시간이 있으니까 두 달 만에 이제 극적 결혼 이런 부부가 이제 또 이제 사기만의 1호는 또 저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노려보는 부분도 있고, 이게 뭐 저희끼리 얘기지만은 <laughs> 비밀입니다만은.
봐봐 지금 너무 축하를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좋겠다. 어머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자, 남기원 감독님, 남태준 기원 감독님. 자, 날짜 언제예요? 결혼 언제죠?
대박이다.
예정돼 있나요?
아니, 이거 아니라.
너무 궁금하다.
좋은데 있다, 있어.
너무 궁금해.
두 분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짜라고 해도 이거 짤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니까.
와, 또 되려니까 되네요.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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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